안녕하세요.
And the German government could say, well, we haven't received the memo, so we don't that to come in.
독거변호사 이 변호사입니다. 오늘이 설날 마지막 휴일이에요.
So Russia is going further easier on
저는 오늘 집에서 하루 종일 쉬다가, 사실은 제가 휴일에는 저는 거의 산에 갑니다.
not very interesting. We don't understand why so essentially initially part of those lives
저는 등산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주말에는 거의 산에 가요. 청계산은 개인적으로 수백 번 간 산이고, 북한산, 도봉산, 관악산, 북한산 같은 경우에도 의상능선, 비봉능선, 숨은벽, 백운대 많이 갔죠.
really leadership. On the other hand, the name
오늘 굉장히 추웠잖아요. 제가 집에 오는데 영하 15도더라고요.
Iran and its own.
정말 이렇게 엄청 추울 때 산에 가는 묘미가 있는데 근데 안 갔습니다.
McGuinness there in the Taliban authorities continue to take international women across much of public life.
좀 가기 싫더라고요, 오늘따라. 집에 쉬다가 저녁 먹으려고 그러는데 저랑 친한 아는 선배님이 연락이 와가지고 나가서 같이 저녁을 먹고 왔습니다.
It's been a month students attending university. It's still unclear
저는 오늘 쉬었지만 오늘 출근하신 분들도 있어요.
Colleague Yalda Hakim has been speaking to those fighting for change.
자영업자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A basement now a place of to be She started the secret school 7 months ago, running classes for girls all
선배님도 오늘 출근하셔가지고, 제가 역삼동에 사는데 회사가 제 거주지 근처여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하신 것 같아요. 같이 저녁이나 먹자. 그래서 오늘 저녁을 선배님과 같이 삼성동 중앙해장이라고 아시죠?
I don't want students to forget what religious school means, she tells me.
중앙해장 가서
If the Taliban authorities find out this will be today only schools
1차를 했습니다. 중앙해장 오랜만에 갔는데 중앙해장에 가니까 확실히 젊은 분들이 많더라고. 맛집 포스팅도 많고 블로그에. 간만에 중앙해장 가니까 맛있더라고요. 해장국에 소주 한 3병 마셨습니다.
how the students understand why Afghan girls are being denied but
3병 마시고 지금 집에 와서 잘까 하다가 제가 보관하고 있는 시바스리갈을 꺼냈습니다.
I find people that they are not allowed This decision is
이것만 먹기는 좀 그래서 콜라가 있어가지고
Why can girls can when these girls will return to their school?
콜라랑 타 마시려고요.
Until then,
제가 옛날에 젊은 시절에
are the only hope. Yalda Hakim. Rather
앱솔루트 보드카를 많이 먹었던 때가 또 있었는데, 그때 앱솔루트 보드카랑 오렌지 주스랑 섞어가지고 많이 먹었어요.
Ethics advisor after it emerged penalty.
그리고 이제 콜라랑 그거 있잖아요. 양주 그 이름이 뭐더라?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그 콜라랑 같이 많이 섞어 먹었던 양주가 있는데
We need to let this investigation from the ethics advisor play out
그건 기억 안 나고, 아무튼 기억이 안 나서 나중에 한번 댓글로 달아놓을게요.
answers. But I get the impression, speaking to some chairman, about the impact it has on the government and a fear that it might undermine some of Rishi Sunak's attempts to move on from some of the scandals of the past few years.
그게 뭔지.
You'll remember
제 머리를 잘랐습니다.
his and this morning he expressed some Conservatives that if this continues to drag on, that things might have to change in the Prime Minister's is that nothing wrong and he wants to make that.
지금 취해가지고 지금 얼굴이 이상하긴 한데, 건배. 제가 이렇게 허술해요. 제대로 이렇게 살면은 집에 유리잔도 있고, 집에 유리잔이 없어요. 저는 사실은 제가 사는 이 거주지는 어떻게 보면 잠만 자는 데 같은 느낌도 드는데, 유리잔도 없고 그렇습니다.
The one cabinet minister we have heard from in the areas this morning is Chris Philp should be allowed to stay in his post.
제가 오늘 낮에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제가 최근에 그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편집을 좀 알아보면서 오늘 좀 더 공부를 했는데, 제가 최근에 그래도 발전한 건 뭐냐면 자막을 달고 썸네일을 만들고 이 정도는 제가 발전한 건데, 그거 말고 효과음을 넣고 중간중간에 밑에 자막이 아닌 자막을 달고 이런 것들 제가 오늘 좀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간단하더라고요. 그 간단한 것들이 귀찮아가지고 못하는 게 현실이기도 하죠. 동영상을 이제 몇 개 촬영을 해봤지만 좀 더 재밌게 하고 좀 더 이렇게 활기 있게 하려면은 그런 편집 기술을 이용하면 되는데, 뭐 어떻게 하는지는 다 알겠어요. 문제는 뭐냐면 굳이 그럴 필요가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최소한의 편집만 하려는 게 저의 방침이에요. 근데 소주를 한 3병 마시고 방송을 하니까 정말 혼술 방송 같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혼술 방송의 또 특징이 뭐냐면 어떤 사람은 정말 저 사람이 취한 모습을 보고 싶다라는 거를 희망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저는 지금 취했습니다. 많이 취했어요. 안주가 없으니까 좀 심심한데 안주를 좀 가져오겠습니다. 안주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빼빼로인데 제가 먹다가 좀 남긴 거예요. 제가 독거 변호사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는 유튜브에 독거 노총각이라는 분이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벤치마킹을 한 건데, 독거 노총각이건 독거 변호사건 독거 여자건 독거 남자건 간에 혼자 사는 사람들은 다 똑같죠. 단지 이제 노총각이라는 게 뭔가 상징성이 있는 건데, 독거 노총각의 인기 비결은 제가 좀 보니까 동병상련이에요. 동병상련. 나와 같은 사람이 있구나. 그렇지만 제가 제 유튜브 동영상에 독거는 인생의 필연이다 라는 첫 동영상을 올렸을 때 제가 얘기한 것도 있지만, 독거는 절대 불행하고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독거 노총각, 독거 노처녀, 독거 변호사, 기타 등등 독거라는 거는 절대 비참한 게 아닙니다. 독거는 그냥 삶의 하나의 형태일 뿐이에요. 그거는 뭐 비참하고 아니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혼자 사는 거는 이상한 게 아니에요. 제가 처음에 영상에서 올렸지만 대한민국의 30% 이상, 40%가 혼자 살아요. 혼자 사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비정상이 아닙니다.
그게 정상인 거예요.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혼자 사는 걸 추천하지는 않는데, 왜냐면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잘 되길 바라고 우리 사회를 좀 더 발전된 사회로 만들고 싶고, 그런 사람 입장에서는 독거를 강조할 수는 없죠. 우리 사회를 위해서. 그러나 개인으로 봤을 때는 독거가 절대로 부끄러운 건 아닙니다. 너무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혼자 사는 삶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세요. 내가 모자라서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살다 보니 이렇게 된 거지. 그런 거예요. 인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저 나이가 50인데 제 생각에는 앞으로 한 20, 30년 살다가 저도 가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 하지만 제가 20, 30년 뒤에 갈 건데 수명이 길어가지고 100살까지 산다고 하더라도 탱탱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기간은 성형외과, 피부과, 의료기술을 도움을 받아도 한 20년? 너무 괴로워하지 마세요. 힘들 때 독거변호사 TV를 시청하시면 됩니다. 제가 도움이 될게요. 마음의 위안을 드리겠습니다. Good night.